하나님 주신 말씀은 잠언 2장 16절로 22절까지입니다. 잠언 2장 16절로 22절 한 목소리로 함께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지혜가 또 너를 음녀에게서 말로 호리는 이방 계집에게서 구원하려니 그는 젊은 시절의 짝을 버리며 그의 하나님의 언약을 잊은 자라. 그의 집은 사망으로 그의 길은 스올로 기울어졌나니 누구든지 그에게로 가는 자는 돌아오지 못하며 또 생명길을 얻지 못하느니라. 지혜가 너를 선한 자의 길로 행하게 하며 또 의인의 길을 지키게 하리니 대저 정직한 자는 땅에 거하며 완전한 자는 땅에 남아 있으리라. 그러나 악인은 땅에서 끊어지겠고 간사한 자는 땅에서 뽑히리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기서 보면 그 지혜와 음녀를 사람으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형상화시킨 것이죠. 그런데 이제 지혜를 지난 시간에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떻게 하면 세상을 잘 살아갈 수 있을까? 세상은 이렇게 이렇게 살아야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살아야 됩니다. 라고 수많은 말들을 많이 하는데 어떻게 하는 것이 세상을 잘 살아가는 것이냐? 우리는 그것을 하나님의 말씀에서 배우는 겁니다. 그게 지혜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삶이 바로 지혜로운 삶이고, 하나님을 떠나 세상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것이 바로 어떻게 보면 이제 생명의 삶이 아니라 죽어가는 삶이라고 오늘 말씀은 이야기하고 있죠. 자, 어떻게 하면 세상 속에서 잘 살아갈 것인가? 여기서 음녀는 악인을 이야기하고, 그리고 지혜는 선한 사람을 가리키죠. 그러니까 지혜를 어떤 형상화시켜서 얘기한다고 해서 그것이 보여지는 사람은 아닙니다. 사람은 아니지만 지혜를 표현할 때 그렇게 표현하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16절을 보면 지혜가 또 너를 음녀에게서 말로 호리는 이방 계집에게서 구원하리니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듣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 여러분 자녀들에게서 끊임없이 이야기하는 지혜 같은 것이 있죠. 가훈 같은 것이. 저희 어머니는 끊임없이 저에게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돈보다는 가족의 행복이 우선이라고. 근데 그 얘기가 돈이 없는 사람한테는 잘 들릴까요? 들리지 않을까요? 잘 들리진 않잖아요. 돈이 좀 있어야 가족도 행복하지 맨날 지질공상처럼 살면서 뭐 그게 행복하겠냐고. 그런데 세상을 좀 하루하루 살아보고 제가 어머니의 나이를 점점 따라가다 보니까 드는 생각은, 아, 그렇구나. 돈이 있어서 싸우는 것, 그리고 돈이 없어서 행복한 것, 돈의 유무를 떠나서 가족과 함께 화목하고 행복한 것이 바로 천국이구나.
천국을 어디에서 느낄 수 있을까? 가족 간에 서로 돕고 사랑하고 위해 주는 거. 남편의 빈자리를 아내가 채워주고 아내의 빈자리를 남편이 채워주고, 그리고 자녀들을 사랑으로 돌보고 자녀들은 그 사랑 안에서 부모로부터 사랑을 배우고, 아, 하나님의 사랑은 이런 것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깨달으면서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힘과 용기를 얻어가는 거. 아, 그게 가정이구나. 그걸 깨닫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그게 우리는 지혜입니다. 그럼 그 지혜가 인간적으로 동시대 몇 년 만에 끝나는 것이냐, 아니면 쭉 몇 세대를 걸쳐서 우리에게 유효한 것이냐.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고 그것이 지혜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 살아가는 삶은 음녀에게서 말로 호리는 이방 계집에게서 구원한다. 들으면 혹하는 말이 있어요. 혹하는 말. 예를 들면 이 정도 투자하면 이렇게 받는다. 그쵸? 근데 그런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왜 들리겠냐는 거예요. 그렇게 좋으면 사람들이 다 하지. 그쵸? 이 정도 하면 이렇게 벌고 이 정도 하면 이렇게 번다라고 하는 얘기는 얼마나 우리가 혹하는 이야기겠습니까? 근데 성경은 땀을 흘려서 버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땀을 흘려서 버는 것. 그렇게 본다면 혹하는 말에 혹하는 것이 아니라 혹하는 말을 듣고 분별할 수 있는 것이 뭡니까? 지혜. 그 기준이 뭐겠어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그러니까 잠언은 그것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자, 18절 19절 한번 볼까요? 그의 집은 사망으로 그의 길은 스올로 기울어졌나니 누구든지 그에게로 가는 자는 돌아오지 못하며 또 생명길을 얻지 못하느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은 사망으로 가는 겁니까? 생명으로 가는 것입니까? 주변에 여러분들이 보면 열심히 살아가는 사람이 있는데 죽어져 가는 사람이 있고 그 안에 생명이 있는 사람이 있어요. 그 안에 하나님의 영이 있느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이 임하느냐? 그 영을 우리가 소유하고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우리 인생은 참 많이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누구를 쫓아가느냐에 따라서 사망으로 가는 길이냐 아니면 지옥으로 가는 길이냐. 열심히 살고 열심히 어떤 노력을 하다가 그 끝이 지옥이면 얼마나 슬플까요? 그런데 우리는 천국을 소망하는 삶이죠. 천국의 삶은 어떤 것인가요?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다보는 자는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지 않다. 이게 무슨 얘기인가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기로 결정했으면 쟁기를 잡았으면 골을 파야 되는 거죠. 그렇죠? 쭉 나가는 거죠. 쭉. 한 길로. 음악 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데 목사님. 한 길로 내가 하나님을 믿기로 했으면 하나님 말씀대로 쭉 따라가는 삶을 성경에서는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지 마라. 여러분, 어떤 여러분에게 맡겨주신 그런 사명이 있으시죠. 아내의 사명도 있고, 그리고 가정에서는 엄마로서의 사명도 있고, 아빠로서의 사명도 있고, 교회에서도 여러분에게 직분이 있습니다. 내가 좀 힘들다고 권사 때려쳐, 이거 할 수 있나요, 없나요? 할 수 있죠. 왜 없겠습니까? 할 수 있죠. 내가 이렇게 손해보면서 욕먹으면서 하나님의 일 할 필요가 있어? 아이씨, 내가 뭐 대우받는 곳에서 하지 뭐라 해. 그렇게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쟁기를 잡았으면 주님께서 그만하라고 할 때까지 가는 거예요. 부대끼죠. 속장이나 뭐 선교회장 이런 거 하면은 좀 아쉬운 소리 좀 해야 되거든요. 근데 내가 왜 아쉬운 소리를 하고 살아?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근데 세상에서 아쉬운 소리도 한번 해보고 살아야지 어떻게, 예? 아쉬운 소리 듣는 입장에만 살아갑니까? 그래 그 입장을 알 거 아니겠어요? 하나님께서 그 일을 시켰는데 벌어지는 상황들은 다 나를 돌아보게 하고 그리고 나를 만드시는 주님의 손길입니다. 그것을 믿는다면 그 길로 쭉 가는 거예요. 쭉 가는 거. 그러면서 우리는 내가 얼마나 연약하고 부족한 걸 알고 내가 하나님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사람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아는 거예요. 여러분이 정말 가장 잘한 것이 무엇인가 라고 물어본다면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저는 예수님을 믿고 그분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것이 가장 큰 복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확신은 어디에서 얻을 수 있죠? 하나님의 말씀이죠. 그걸 뭐라고 합니까? 지혜라고 합니다. 어떻게 하면 세상을 잘 살아갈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거. 끊임없이 세상은 불안과 두려움을 우리에게 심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세상은 어렵고요. 근데 그 속에서 희망과 용기와 그리고 천국에 대한 소망은 어디서 얻을 수 있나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해야 되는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두려움을 심어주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평안과 기쁨과 미래에 대한 소망을 심어주시기 때문입니다. 그게 무엇입니까? 그게 지혜입니다. 어려운 것이 아니죠. 자, 히브리서 20절 한번 읽어볼게요. 20절. 지혜가 너를 선한 자의 길로 행하게 하며 또 의인의 길로 지키게 하나니. 선한 자 그리고 의인은 뭡니까? 예수님을 믿고 그분으로 인해서 우리가 의롭다함을 얻은 사람들입니다. 대단히 도덕적으로 높은 수준의 사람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그분을 하나님을 아버지로 섬기며 살아가는 사람, 그 말씀을 듣고 살아가는 사람이 선한 자요 의인입니다. 자, 그 사람들은 선한 자요 의인은 무엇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입니까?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히브리서 11장 6절에 보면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함께 계신다. 모두가 나를 떠나고 모두가 나를 버린다 하여도 내가 이게 없어지면 사람들 나를 떠나겠지. 내가 다른 사람들에게 뭘 주지 못하면 사람들이 떠나겠지. 모두가 떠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나와 함께 계신다. 또한 내가 손해보는 삶을 살아간다 할지라도 내가 때로 타인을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에서 눈물을 흘리며 그리고 힘든 삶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상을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한다. 이게 무엇입니까? 믿음이죠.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 바로 지혜 있는 사람입니다. 어디에다가 믿음을 두고 살아가시나요? 보이지 않는 것에, 아니면 자꾸 사라지는 것에 두십니까? 아니면 하나님께 소망을 두십니까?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분의 말씀, 한 구절의 말씀이 우리를 살게 하시잖아요. 요즘에 440장 찬송이 참 좋더라고요. 어디든지 예수 나를 이끌면 어디든지 예수와 함께 가려네. 예수와 함께 아니 가면 낙없고 예수님과 동행하면 복있네. 얼마나 좋은 찬송입니까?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이 값진 것이고 예수님과 함께하는 삶이 복 있는 삶이다. 예수님께서 늘 나와 함께 계신다. 예수님께서 함께 계시니까 내가 편하게 잠을 잘 수 있는 거예요.
아무리 좋은 침대를 사고 좋은 집을 사도 하나님께서 잠을 주시지 않는다면 우리는 잠을 잘 수 있나요? 없나요? 제가 이제 항상 잠을 잘 때 알람을 맞추면 이게 슬립 무슨 테스트라 그래가지고 잠의 이제 그 농도나 밀도를 이제 체크하는 앱이 있습니다. 그럼 그걸 딱 틀어놓거든요. 오늘 딱 보니까 자다 깨다 자다 깨다 한밤 이렇게 <laughs> 나오더라고요. 새벽 기도가 있는 날 아무 좀 긴장을 많이 하거든요. 자다 깨다 오! 깨우면 3시. 그리고 뭐 이렇게 긴장을 좀 하는데 정확하게 이렇게 보면 이게 어떤 식으로 체크하는지를 모르겠는데 비교적 정확합니다. 몇 번 깼다, 몇 번 깼다. 그 다음에 잠이 깊게 들은 구간과 그리고 엷게 들은 가수면의 시간이 이게 이 구간 구간 체크가 되거든요. 근데 정확해요. 깊은 잠을 주시는 분은 누구십니까? 하나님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굳게 믿고 살아갈 때 우리 안에 깊은 잠을 잘 수가 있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불면증을 가지고 계시죠? 불면증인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게 어떤 우리의 신체 변화에 의해서 불면증을 갖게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걱정으로 인해서 불면증이 올 수도 있습니다. 분명한 것은 잠을 주시는 분은 누구죠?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에게 무엇을 주신다고 하셨어요? 잠을 주신다고 했죠. 하나님께서 사랑하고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니 그 안에서 평안과 기쁨을 누리기 때문에 잠이 스르르 드는 거죠. 여러분, 꿀잠 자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예? 그리고 우울증이나 두려움이 없이 평안과 기쁨 가운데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자, 21절과 22절 볼까요? 대저 정직한 자는 땅에 거하며 완전한 자는 땅에 남으리라. 그러나 악인은 땅에서 끊어지겠고 간사한 자는 땅에서 뽑히리라. 이것을 저기 공동번역에서 보면 뭐라고 얘기하냐면 세상은 떳떳한 사람이 사는 곳이요 흠없는 사람만이 살아남는 곳이다. 불의하게 살면 세상에서 끊기고 신용 없이 살면 뿌리가 뽑히고 만다. 이 말씀이 세상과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신용을 지키고 살아가면 이익을 보나요? 아니면 해를 보나요? 해를 보는 거 아닌가요? 그렇죠? 그리고 떳떳하게 살아가는 사람이 욕을 먹는 사회입니까? 아니면 좀 간사하게 사는 사람이 자기 실익을 책임지는 사회입니까? 우리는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보기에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 세상을 잘 사는 것 같죠. 부자는 돈이 많은 거고요. 잘 사는 사람은 부자 유무와 상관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잘 사는 거고요. 부자는 그냥 돈이 많을 뿐입니다. 저 사람 참 잘 사네? 그건 잘못된 말이에요. 저 사람 참 부자네가 맞는 거예요. 좋은 차를 갖고 있는 사람은 잘 사네가 아니라 부자인 거예요. 잘 사는 사람은 여러분과 저 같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잘 사는 거예요. 믿음을 가지는 사람이 잘 사는 거예요. 돈이 있고 없고의 유무를 좀 떠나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사는 사람이 잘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잘 살아가는 사람은 뭐냐면 세상은 떳떳한 사람, 정직하게 살아가는 사람이 잘 사는 곳이고 흠없이 살아가는 사람만이 살아남는 곳입니다. 이게 맞는 거예요. 우리는 잘못된 걸 가지고 있는 거예요. 손해보면 손해보는 거야. 그리고 제대로 살면 정말 뜯기고 살아가는 거야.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이 시키시는 대로 살아가는 것이 제대로 살아가는 삶입니다. 당장 손해보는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채워주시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 이른 비와 늦은 비의 축복을 주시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채워놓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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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아놓는 그 부가 얼마나 오래 있겠습니까? 쉬 불면 날아가는 겁니다. 그리고 불의하게 살면 세상에서 끊기고 신용 없이 살면 뿌리가 뽑힌다. 불의하게 사는 것이 세상에 잘 사는 것 같고, 그리고 신용 없이 사는 것이 오히려 득을 얻는 것 같다. 잘못된 거예요. 우리는 잘못된 지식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지혜는 뭡니까? 불의하게 살면 세상에서 끊긴다. 저는 의리를 참 중요시하게 생각합니다. 믿음은 뭐냐라고 했을 때 믿음은 하나님에 대한 의리라고 생각해요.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 인간의 몸을 입고 죽으셨단 말이에요. 끊임없이 받아주시고 받아주세요. 그러면 최소한의 내가 하나님에 대한 십자가에 대한 의리는 지키며 살아가야 되는 것이 아닙니까? 돈 앞에서 늘 내 걸 챙기고 시간 앞에서 늘 내 걸 챙기면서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 아, 그건 좀 안 맞지 않은가요? 사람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에 대해서도 기본적으로 의리를 지키며 살아가야죠. 신의를. 믿는 사람이 더하네. 그 얘기는 좀 듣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야, 믿는다고 하면서 더하네 라고 하는 말보다는 조금 손해보더라도 좀 의리를 지키는 것. 제 아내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오지랖이라고 얘기하다가 어느 순간에 오지랖이 좀 바뀌었어요. 남의 일에 그렇게 잘 나선다는 거예요. 잘 나서고 뭐 갑자기 어떤 선배가 이제 울릉도에 사는 예전에 알던 분이 삼성병원에서 항암 치료를 이제 이틀 전에 받는다고 화요일인가 전화가 왔어요. 월요일 날 전화가 와서 화요일부터 받는다고. 그래서 좀 어떻게 지낼 수 있는 방을 좀 물어보라 그래갖고 제가 방보다는 암 환자들은 실비가 있다면 요양병원에서 지내는 게 훨씬 더 좋다. 요양병원은 중증 환자보다는 암을 치료하면서 어떤 숙식이나 여러 가지 밥이나 보조적인 치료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좋은 것 같다. 그러면서 제가 그걸 막 알아봤거든요. 막 알아보니까 제 옆에 있다가 제 아내가 참 당신을 아는 사람은 참 좋겠다고, 남의 일에 참 열심히라고 그러는 거예요. 다른 사람 일에 참 열심히라는 거예요. 저는 그게 좋습니다. 저의 행복이고요. 그 사람이 알아주건 안 알아주건 간에 그게 좋아요. 교인들이 힘들고 어려워할 때 같이 이렇게 있어주고 서로서로 갈등이 있을 때 그것을 조정해주는 게 힘들어요. 그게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2시간, 3시간 들으면요, 진이 빠지는 거예요. 근데 그게 저는 행복입니다. 그게 제가 제 삶을 행복하게 살아가는 지혜예요. 왠지 아십니까? 내가 어렵고 힘들 때 오지랖 넓게 하나님께서 내 삶에 함께 하시거든요. 그리고 내가 시시콜콜한 이야기를 해도 하나님께서는 끊임없이 그만해! 이렇게 안 하시거든요. 끝까지 들어주시는 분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그 하나님께 제가 은혜를 입었다면 최소한 의리는 지키며 살아야죠. 받은 대로 10을 받았다면 10을 하지 못하더라도 2, 3 정도는 해야죠. 그게 의리 아니고 신의 아니겠습니까? 전 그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제 아내가 그걸 보고 이제 한 20년 넘게 사니까 그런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아, 당신을 아는 사람은 좋겠다. 좋겠다. 저도 수많은 사람들로부터 그런 도움을 받았잖아요. 받아서 제가 이 자리에 있는 것이고, 그래서 제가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지혜 아닐까요? 주님의 말씀을 쫓아가다 보니, 아, 이렇구나. 이렇게 살아가는 거구나. 이게 지금 손해보는 것 같지만 절대 손해보는 게 아니구나. 돌아보면 난 누군가로부터 끊임없는 사랑을 받고 도움을 받고 살아왔다. 여러분, 제가 입맛의 수준이 굉장히 높아요.
제가 맛있는 걸 기가 막히게 아는 사람이에요. 근데 제가 제 삶의 수준에서 입맛보다 누가 대접해줘서 입맛이 높아진 거예요. 이게 얼마나 감사한 거예요. 제가 뭔 잘한 게 있다고 뭐 좋은 음식을 대접을 받겠습니까? 그러면 그 사람의 수고와 헌신과 땀으로 인해서 귀한 것을 대접을 받았다면 나도 누군가에게는 그분을 위해서 최소한 기도라도 할 수 있고, 그리고 누군가에게 좀 베풀어야 되는 것이 신의고 의리 아니겠습니까? 전 그것을 일정 부분 믿음이라고 생각해요. 그게 제가 삶을 살아가는 지혜이고요. 그래서 그렇게 살다 보니까 제가 정말 복이라고 생각하는 건 제 주변에 좋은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그 좋은 사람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 주변에 정말 목회를 열심히 하는 신실한 친구들도 많고, 우리 담임 목사님 같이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분과 옆에 있고, 제가 인생의 시간들을 쪼개 쪼개 봤을 때 우리 담임 목사님과 신앙생활을 함께 한다라고 하는 것만큼 복되고 감사하는 것은 없습니다. 말씀대로 지금 손해보는 것 같이 세상을 살아왔는데 하나님께서 내 주변에 참 좋은 사람을 보내주셨다. 이게 바로 20절, 21절과 22절의 말씀이 아니겠습니까? 불의하게 살면 세상에서 끊기고 신용 없이 살면 뿌리가 뽑힌다. 제가 세상 속에 뿌리가 뽑히지 않고 지금 감사하고 행복하게 살아가는 것은 그래도 신용을 지키고 그리고 의롭게 살아가기 위해서 애쓰는 그런 삶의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그게 지혜입니다. 어떻게 하면 세상을 잘 살아갈 수 있을까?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 말씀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생명이 되고 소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 주님 전에 나왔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고자, 좀 더 기도하고자 주님께 나왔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말씀을 통하여 지혜를 얻게 하여 주옵소서. 당장은 손해보는 것 같고 당장은 좀 피해보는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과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니 하나님께서 이른 비와 늦은 비의 복을 주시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쌓으려고 애쓰고 그리고 쌓으려고 상처받고 쌓으려고 다른 사람에게 피해주는 삶이 아니라 때로 내 잔고가 비워져도 하나님께서 채워주신다는 믿음으로 행복하게 살아가는 지혜를 가진 그리스도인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삶의 여러 가지 문제와 간절함을 가지고 주님께 기도하는 우리 성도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삶을 축복하여 주시고 삶의 실타래가 풀어지게 하여 주시고 주님 안에 기쁨과 감사가 넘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